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fourteenth of April twenty twenty-three, uh, Friday. Now eight o'clock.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POSCO Future M. 포스코 케미컬이 포스코 퓨처엠으로 바꿨습니다. 에, 아까 낮에 좀 마감하기 좀 전에 본 거라 어, 어떻게 마감됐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삼십이만 이천오백 원 십삼 점 영삼 퍼센트 좀 오르고 있었습니다. 어, 지금 포스코 케미칼은 뭐 이제 포스코 쪽이 아무래도 이차 전지에 관련해서 전부 소재 쪽을 다 하잖아요. 그래서 원래 제철 보국하겠다. 근데 이제 소재 보국하겠다. 이런 쪽으로 이제 에, 나왔죠. 십팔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거의 박스권을 뚫을 모양새고 이십육조 오천삼백십이억 시총, 외국인 지분은 팔 점 이팔 퍼센트고요. 매출은 보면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계속 늘고 있고 영업이익도 계속 늘고 있고 올해 매출은 오조 오천팔십오억, 외국인 아니 영업이익은 삼천사백팔십억 예정입니다. 그래서 음 포스코가 리튬, 니켈, 흑연, 전구체, 양음극재 전부 full lineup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혼다하고 어, 엠오유를 맺어서 어, 혼다 하면 또 규모가 상당하지 않습니까? 혼다 일본 업체하고 사실 우리나라 <clears throat> 소재하고 이렇게 전략적인 관계를 맺는 일이 쉬운 거는 아닌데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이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를 제일 처음 만들었다 그래요. 소니가 제일 앞서 나갔었는데 소니가 사실 배터리 시장을 포기한 이후로 일본은 어, 파나소닉이 있지만 파나소닉도 적극적인 투자는 안 하고 있고 거의 이 중국이나 우리나라 쪽한테 많이 밀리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어찌됐든 <clears throat> 포스코 퓨처엠은 굉장히 좋은 회사고 발전 가능성도 크기는 한데 다만 어, 최근에 너무 많이 올라서 valuation이 살짝 부담되긴 한데 <coughs> 중기적으로 놓고 볼 때는 여전히 꾸준히 투자해도 좋다고 보고 어, 그, 이 퓨처에다가 M은 management거든요. Future management에서 미래를 manage를 잘해서, 어, 그 이차 전지 쪽을 잘 하겠다. 어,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material을 future management를 잘 하겠다. 그래서 한번 음, 관심을 갖고 계속 꾸준히 지켜보시면서 분할 매수 꾸준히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